자, 키다리 선생님 등장하셨습니다. 키가 정말 크시죠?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안녕하세요. 인사성이 정말 좋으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재밌어요. 자, 오늘 김준식 키다리 선생님의 6번째 신작 교육 그 빛나는 이름 북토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교육의 길을 묵묵하게 걸어오신 분, 그리고 6번째 책을 이번에 출판하신 분, 바로 키다리 선생님 김준식입니다.
또 불빛이 상당히 거슬리는데.
이렇게 이대로 가겠습니다.
네.
네.
이 밤에 사실 집에서 따뜻한 차 한잔 하시고 뭐 TV도 보시고 그럴 시간에 여기 오셔서 이야기를 듣고 감동이 없으면 집에 와서 에이 시간만 내버렸네 이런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고, 또 그 정도면 됐다 정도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우 이야기 잘하던데 뭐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경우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이제 김준식 선생님의 페이스북 친구 황인영 선생님께서 질문자로 오셨습니다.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떨립니다. <laughs> 네, 북토크 진행자로 왔는데 저만 이렇게 질문지가 있고 <laughs> 정작 대답하시는 김준식 작가님께서는 아무것도 안 들고 오셨습니다. 저만 떨고 있나 봅니다. 네, 반갑습니다.
진행해 주세요.
네, 진행하겠습니다. 예, 아까 전에 말씀해 주신 대로 저는 김준식 선생님과 패친으로 인연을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글을 읽으면은 정말 다양한 장르의 글을 많이 쓰셨어요. 그리고 때로는 상당히 깊이 있는 말들도 많았고 또 어떨 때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말들로만 연결된 그런 글들도 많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의 페이스북 글을 보면서 현상을 보는 선생님의 아주 날카로운 시선하고 그리고 선생님의 단단한 실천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교육 그 빛나는 이름 이 책의 작가이신 김준식 선생님과 함께 한번 북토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네.
먼저 이렇게 글은 삶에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의 삶에 대해서 먼저 같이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글을 봤는데요. 선생님, 아침밥을 짓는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살림을 살아봐서 알지만 밥을 짓는다는 것은 식재료를 관리하는 일과 그리고 다양한 여타 일들이 그냥 요리 말고 붙는 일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걸 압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아침밥을 짓는 일은 선생님에게 어떤 의미가 있어서 그렇게 지으시는 건지, 그리고 때거리가 늘 고민이 많거든요. 그래서 겨울철 아침 식사로 어떤 추천하는 요리가 있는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아까 저녁 먹다가 이분 같이 저녁 먹은 사람한테 이야기했습니다. 내일 아침에 반찬을 뭐 할지. 큰일이네. 아, 저녁에 시장을 안 봤네. 사실 밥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지만 밥을 하기 위해서는 준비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죠? 특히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반찬을 뭐 할 건가는 집에 있는 식구들이 뭘 잘 먹는지도 알아야 되고, 뭐 남편이나 아내의 취향이 바뀔 수도 있잖아요. 예전엔 이거 해줘도 아무 문제 없었는데 요번에 해주니까 영 뭐 별로 안 먹더라. 그래서 이게 음식이라는 게 따지고 보면 우리 사는데 제일 중요한 문제인데, 저는 한 20년쯤 된 것 같습니다. 20년. 제가 새벽에 일찍 일어나거든요. 4시에 일어납니다. 왜 4시에 일어나는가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자면 좀 긴데 잠시 짧게 이야기하겠습니다. 뭐 이러저러한 이유로 우리 어른께서 집을 비우신 사이에 우리 어머니가 이제 생계를 유지하셔야 되고, 어머니가 생계를 유지하시는 방법이 황화장수였어요. 황화장수 뭔지 혹시 아십니까? 황화장수는 보따리 장수. 이게 뭐 빈이나 이런 걸 가득 챙겨서 그걸 가지고 시장에 다니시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교통편이 없으니까 새벽 일찍 가셔야 되잖아. 옆에 오일장 같으면은 한 새벽 2시나 일어나서 가셔야 돼. 그래야 일찍 좋은 자리에 전을 펼 수 있잖아요. 이제 제가 초등학교 졸업할 무렵부터 그랬으니까 중학생 좀 되니까 좀 미안하더라고요. 어머니 맨날 아침마다 가시는데 다 큰 놈이 자발자고 있으니 좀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일나긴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좀 중학교 한 고학년쯤 되니까 좀 더 미안하니까 이번에는 어머니한테 물어봤어요. 어머니, 밥을 어찌 하는지. 그러니까 어머니가 요거만 하면 된다. 이게 바라셨던 거예요. 이게 이제 나이가 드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사실 조금씩 조금씩 어머니한테 배우고, 나이가 들어서인지 뭐 결혼할 때는 그러지 않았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집사람이 허리가 아픈 거예요. 아이가 둘이나 놓고 하니까 힘들겠죠. 그래서 허리가 아파서 일단 허리가 치유될 동안에 내가 밥을 하자. 그렇게 시작을 한 것이 지금 20년 전입니다.
밥은 사실 밥을 하는 가장 핵심 이유는 제 블로그 이름이 위대한 일상입니다. 위대한 일상. 우리가 밥 먹고 사는 것처럼 위대한 게 없어요. 뭐 이런 책 내고 하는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밥 먹는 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제때 밥 먹고 제때 일어나고 그렇게 하루를 사는 것이 일생이 되거든요. 뭐 특별한 일상이 존재하지 않아요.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또 숨 쉬고 또 일하러 가고 또 저녁에 밥 먹고 그렇게 하루가 누적이 돼서 일생이 되고 마침내 우리 죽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 블로그 제목이 위대한 일상이고 그 위대한 일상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는 아침에 여전히 밥을 합니다.
저는 추천 요리까지 부탁드렸습니다.
추천 요리.
네.
요즘에는 시금치가 많이 나죠. 시금치. 오늘 아침에는 제가 뭘 했냐면은 고등어구이, 그 다음에 청국장. 오늘 아침에 한 요리입니다. 고등어구이와 청국장을 하고 김장김치를 그냥 놓으면 맛이 없으니까 약간 찢어서 넣고 참깨를 뿌려서 김은 저희들이 늘 있으니까 김. 그 다음에 또 하나 반찬이 뭐냐면은 무채나물이 있습니다. 요즘 무도 제철이죠. 무채나물. 무채나물 한번 해놓으면 최소한 5, 6, 일주일까지는 먹을 수 있어요. 맛이 들면 더 맛있습니다. 식초를 더 넣으면 훨씬 오래 유지할 수 있죠. 너무 오래, 일주일 넘어가면 맛이 좀 없어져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아침에 먹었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지금 반찬거리가 없으니까 배추를 좀 사놨거든요. 그 다음에 계란이 있으니까 아침 배추전을 구울 예정입니다.
아, 네. 정말 부러운데요. <laughs> 예. 사실 저는 냉장고 정리를 방학이 되면 꼭 하리라 결심하면서 그 글을 보면서 좀 여러 가지 <laughs> 생각이 들어서 질문했습니다.